동네 분위기가 되게 괜찮아. 그래서
형님은 저를 서울 종로구 서촌에 위치한 사계항이란 식당에 데려왔어요. 왜냐하면 그에게 깊은 사연이 있는 공간이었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사연을 듣기 전에 먼저 음식을 시켰어요. 알아서 시켜주시는 모습에서 성격 유형 검사의 결과값에 크나큰 오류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잠시 피어올랐어요. 왜냐하면 같은 유형을 가진 저의 경우 중증 결정 장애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저흰 일제의 전통 주류인 사케도 함께 주문하는 절차를 밟아보았어요. 왜냐하면 저희의 동맥은 알코올로 이루어진 음식은 가지런했어요. 연어구이를 들고 사진도 찍어보았어요. 너무 맛있었어요. 식사를 하며 대화를 나누었는데 형님의 INFP 주장에 관한 의심의 싹이 사라졌어요. 왜냐하면 저희는 사회와 종교, 사랑과 철학에 관한 심도 있는 견해를 2시간가량 토론. 또한 이 식당에 담긴 형님만의 사연은 비밀이에요. 미안합니다. 그렇게 식사를 마치고 나왔어요. 그리고 저는 사진기를 꺼내보았어요. 감사합니다.